안녕하세요. 혜화정사입니다. 아, 유튜브 여러분 모두들 잘 계셨어요? 음, 올 한 해에 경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모두들 힘이 들었죠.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도에 경자년이 뱀띠들 음, 띠별대로 이제 어, 인사를 하려고 하는데 신세, 아니 신세란다. <laughs> 신년 운세, 운세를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뱀띠들부터 먼저 얘기를 할게요. 뱀띠들은 악삼재로 들어오다 보니까, 응? 어, 원래에 음, 들삼재 악삼재로 들어오다 보니까 너무나 힘이 들었을 거예요. 너무나 힘이 들었는데 경자년이 에, 들어오면서 뱀띠들이 조금 나아지는 형국이 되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어, 악, 음, 악삼재로 들어오다 보니까 완전 운이 다 트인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도 원래보다는 음, 좋다는 거예요. 뱀띠들이 머리도 좋고 음, 지능도 높고 어, 많은 이 뱀띠들을 보면은, 근데 뱀띠들이 다 좋은데 뱀이 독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 칵 무는 그런 기질이 있어요. 음, 뱀띠들은 어, 이 학문도 이렇게 보면은 많이 배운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 보면은 사무직에 많이 있고 공무원들도 많고 한데 또 그렇지 않는 분들도 있고, 하지만 이제 이 뱀띠들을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응? 전반적으로 통틀어 봤을 때 뱀띠들은 거의 머리들이 많이 좋아. 그리고 마음이 좀 많이 여려요. 음, 마음이 여리다 보니 넘들한테 뺏기는 것도 많고 사기도 많이 당하고, 근데 올해는 어, 그렇게 지나갔어도 이천이십 년대에는 내 것을 찾는 그런 음, 한 해가 되도록 그렇게 한번 어, 이 신년 운세를 한번 내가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띠들 띠별로 자 서른두 살부터 이제 얘기를 할게요. 서른두 살 기사생. 기사생들은 올 한 해에 어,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 친구한테든지 뭐, 어, 여러 사람 지인들한테든지 이 연인들을 많이 만나게 될 거예요. 연인들을 만나서 어, 결혼, 결혼 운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그래서 결혼 문이 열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이 연인들이 많이 없는 친구들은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소개가 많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혼인도 이렇게 하게 되고 그렇게 하는데, 그리고 이 기사생들이 어, 보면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 마음이 너무 여려서 많이 뺏기는 애들이 많은데, 많이 뺏기는 형국이라 하는데, 이래 어린 나이에 사업하는 분들, 음, 이렇게 이제 이 새로 시작하려고 하는 단계에 들어서서 사업문이 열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아무리 삼재라도 사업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걸 뭐 장사를 한다든지 뭐 영업을 한다든지 뭐 사업을 한다든지 한번 크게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사업문도 열려 있고 문서운도 열려 있고, 내가 어, 문서운도 열려 있기 때문에 이 결혼을 하는 이 분들 뭐 집을 산다든가, 음, 그렇게 하면은 내 앞으로 많은 문이 열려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음, 그리고 어, 마흔네 살 정사생들, 정사생들을 보면은 안타까운 경우가 참 많아. 이, 보면은 남자 여자 이렇게 좀 변동이 많아요. 응? 변동이 많다 보니까 이혼도 많고 사별도 있고, 그런데 올해는 음, 어, 정사생들이 많이 힘이 들었고, 어, 대체적으로 보면은 어, 정말로 보면 안타까운 분들이 참 많았는데, 마흔네 살 내년 경자년을 들어보면은 그래도 새로 이혼을 했어도 새로운 연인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고, 그리고 이 나갔던 돈들, 이 뭐 친구한테 빌려줬던 돈들, 뭐 못 받는 돈들, 그런 돈들도 받을 수 있는, 응? 그런 계기가 돼요. 하지만 그래도 사사, 이 사사, 이 사사고 그 별로 좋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돈 거래는 될 수 있으면 하지를 말고, 어, 돈은 이렇게 빌려주면은 못 받는다 생각하고 빌려줘야 되고, 돈 거래는 절대 하면 안 돼요. 음, 돈 거래를 하면은 돈 거래 해놔놓고 언제 뭐 받을 수 있냐, 언제 그거 하냐, 그렇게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응? 그런 거는 돈 거래는 될 수 있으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음, 내가 돈이 있다면 뭐 땅을 산다든지, 응? 땅에다가 묻어봐. 그러면 그게 크게 크게, 응? 높이 높이 올라가는 그게 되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오십오 여섯 을사생들, 어, 올해에는 오십다섯 폐수가 끼어서 몸을 굉장히 많이 쳤을 거예요. 이 기해년에 자체에서 어, 을사생들은 대체적으로 어, 이 사고 수익이 많이 많았다던가, 음, 또 뭐 이 사업도 마찬가지로 하는 일도 막 문을 닫게 되는 그런 경우도 많았고, 하지만 어, 내년 경자년에는 을사생들은 그래도 이 모든 문들이 조금씩 조금씩 열리는 형국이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힘들었던 분들 내년은 다 조금씩 나아지는 형국이니 힘을 내시고, 응, 도전을 좀 해보세요. 응, 마음을 많이 다친 분들도 많고, 응? 또 의사생들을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은 극단적인 이렇게 생각을 했는 사람 분들도 많이 있었고, 보면은 너무나 힘이 들어서 정말 제일 심한 악삼재였어요. 오십다섯 의사생들이. 그리고 오십육으로 올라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형국이 되니 힘내시고 한번 화이팅 한번 외쳐봅니다. 그리고 육십여덟 계사생들. 계사생들은 내년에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어, 멀리 여행을 간다든가 이렇게 많은 이렇게 움직임이 많은 음, 그런 분들 좀 낙매수도 많고 사고수도 좀 많으니 어디를 간다 하면은 내가 조금 조심을 많이 하셔서, 왜 돌다리도 두들겨 보라고, 음, 다 그렇게 내가 알고 가면은 수월하고 내가 모르고 가면은 이렇게 사고 나는 것도 못 막고, 그런데 알고 가면 막을 수가 있으니 좀 조심을 하셔서 뭐 여행을 간다든가 할 때 좀 조심을 하고, 또 아는 이렇게 우리 무속인들 있으면 저, 전화로 문의도 해주시고 그렇게 해, 하셔서 좀 뭐 부적을 좀 써갖고 간다든지, 응? 물론 또 이래 내가 아, 갈 일이 많은 분들이 많잖아요. 해외로 뭐 출장을 간다든지, 그지요? 그런 분들은 조금 조심을 해갖고 그래 가셨으면은 음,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팔십 신사생들, 아, 이 어른들을 보면은 몸이 좀 많이 아파요. 몸이 많이 아프기 때문에 어, 이 팔십 먹은 이제 이 부모를 두고 계신 분들 조금씩 전화도 자주 드리고, 어, 몸을 좀 챙겨 드리고 좋은 보약도 한번 지어 드리고 그렇게 좀 하세요. 그러고 나면은 음, 많은 이제 괜찮으니까 올해는 음, 이 뱀띠들이 너무나 힘이 들고 음, 정말로 대학삼재로 들어오다 보니까 지치기도 지치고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경자년은 조금 문이 열리고 조금씩 나아지는 형국이 되니 어, 뱀띠들 다 화이팅 하시고 다 모든 분들 다 잘 되기를 혜화정사에서 비는 마음으로 이렇게 한 해 신수를 어, 잠시 이야기했습니다. 어, 물론 어, 연월 일시가 다 들어가야 정확한 그게 나오는데 대체적으로 그냥 한번 통틀어서 얘기를 했는 거기 때문에 틀린 분도 있다고 하지만은 그걸 다 어, 염두에 하지 마시고 우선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조금씩 어, 위안이 되도록 하는 거니까 음, 이 혜화정사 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혜화정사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